아, 김종탁이
이병 김종탁.
토 다 했어?
죄송합니다.
뭐 김치 평소 안 먹을 거야?
먹겠습니다.
밥맛이 떨어져서 씨발 나 배가 고파.
죄송합니다.
어? 김치를 못 먹어.
죄송합니다.
너 한국 사람 아니야?
맞습니다.
근데 왜 그래?
먹겠습니다.
왜 그러냐고 웃잖아. 씨발 새끼야. 내가 먹는 거 안 먹는 거라서?
트, 트라우마 있어가지고 못 먹었어요.
무슨 트라우마?
먹다 옛날에 토해가지고 못 먹었습니다.
여기는 뭐 사회 아니잖아.
내일부터 먹겠습니다.
내일부터 본다.
네, 알겠습니다.
어때? 자다 보니까 어때? 편해?
네, 선임들이 잘해주셔가지고 편, 좋습니다.
편해? 우상준.
일병 우상준.
군생활이 편하다네.
아니, 아니,
죄송합니다.
군대가 편한 게 맞아?
아닙니다.
편하다잖아, 씨발 새끼야. 네가 얼마나 족같이 했으면 얘가 편하대.
죄송합니다.
신문규.
이병 신문규.
이게 맞아?
죄송합니다.
편해 군생활?
안 편합니다.
편하다 했잖아 방금. 말을 바꿔 씨발 새끼야.
좋습, 그냥 좋, 좋다고 얘기했습니다.
뭐가 좋은데?
적응할 수 있도록 잘해줍니다.
적응 했어 그래서?
네, 했습니다.
지켜본다 앞으로.
네, 알겠습니다.
야,
이병 김종탁.
여기서 누가 제일 못생겼냐? 얼굴만 봐도 토악질 날 것 같은 사람.
없, 없습니다.
야, 내가 씨 그거 듣자고 나 대신 물어봤어? 한 명 뽑아보라고 씨발 새끼야.
접니다.
야, 야, 장난 아닌가 나 지금?
아닙니다.
너 말고 씨발 누가 제일 못생겼냐 여기서.
다 잘생기셨습니다.
야, 우상준.
일병 우상준.
뭐야 이게?
죄송합니다.
야, 누가 제일 못생겼냐 여기서.
우- 우상준 일병님이,
일병님?
아, 우, 우, 우상준 일병이 제일 못생기.
야, 신문규.
이병 신문규.
안 그렇겠어? 뭐야 이게 씨발.
죄송합니다.
군대가 거꾸로 돌아가네. 야, 상준아.
일병 우상준.
너가 제일 못생겼대. 똑같이 생기긴 했어 그지?
아닙니다.
어?
아닙니다.
제일 못생겼다며.
네, 맞습니다.
근데 무슨 아니야 씨발 새끼야. 야, 네가 제일 못생겼다 앞으로.
일병 우상준.
어? 아, 쟤 편한가 보다 군생활 씨발. 그지 상준아?
일병 우상준.
군생활 편해서 그래 이게. 더 조져 씨발 이 새끼 좀.
알겠습니다.
네가 만만하니까 네가 제일 못생겼다 하는 거야 상준아.
알겠습니다.
어? 군대냐 이게 씨발 캠프지? 어? 적응하고 보자.
네, 알겠습니다.
야, 종탁아,
이병 김종탁.
나랑 저 야외 쓰레기장 좀 가자.
종탁아,
이병 김종탁.
따로 얘기 좀 해.
네, 알겠습니다.
문규야, 너도 나와라.
예, 알겠습니다.
자, 일상아.
네!
예.
야, 대답 봐라. 씨발, 이게 군대냐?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특이사항.
없습니다.
없습니다.
오케이. 뭐, 내 스타일 알지? 똑바로 하고. 야, 그리고 신병 들어왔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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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줘. 그냥 갈구지 말고.
네.
어?
알겠습니다.
일 만들지 마라.
예.
예.
감사합니다.
아, 간다.
충성! 야, 잘 준비 다 하고 담 필 새끼들 담 피우고 다 들어와 자.
네,
예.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종타가 가자.
네, 알겠습니다.
야, 담배 하나씩 좀 펴.
감사합니다.
어, 야.
감사합니다.
어.
담배 하나 피워도 되겠습니다.
펴.
감사합니다.
야, 담배를 왼손,
죄송합니다.
오른손은 경례를 해야 되니까 왼손으로 피라는 거야.
네, 알겠습니다.
이런 바에 시가를 펴, 가서. 어?
죄송합니다.
아니, 김치를 못 먹는 새끼는 난 처음 봐서 그래. 살다 살다가, 종타가. 씨탁 새끼야. 야, 분위기를 족같이 만들지 말고, 주는 거 있으면 받아서 처먹고, 자라고 하면 자고, 그것만 하면 돼, 종타가.
죄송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씨발, 머리 긁지 말고.
네, 죄송합니다.
이 내가 봤을 땐 씨, 네가 문제인 것 같아.
죄송합니다.
어? 못생겼다는 말을 나는 씨발, 내가 확 여기 귀를 칠까 보다. 씨새끼 그냥 아주 왼쪽 귀를. 너도 족같이 생겼어. 아주 승질나서 씨발 내가 뭐 할 수가 있어야지. 아주 씨발. 잘 얘기를 해. 그러니까.
죄송합니다.
야. 아이.
왜, 왜 그렇게 자꾸 하는 거야?
차인학 상병님 고르라고 하셔가지고.
타가. 그러면 차라리 나를 골랐어야지. 나보다 선임인 우상준 일병님을 고르면 어떡해. 종타가, 내일부터는 김치 그냥 우겨서 먹어, 알겠지?
네, 알겠습니다.
나, 나 있을 땐 생각해.
야, 씨발, 야! 빨리 들어와.
네, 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뭐해?
예.
너 근무잖아, 씨발.
예, 죄송합니다.
야, 김종타!
이병 김종태.
아이 씨발 새끼야.
예.
자빠 자?
아, 아닙니다.
지킬 소동 안 해?
아, 죄송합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편안한 밤 되십시오.
아!
야, 종탁아.
예.
너, 너 휴가 언제였지?
잘 모르겠습니다. 씨발 새끼들아, 지방방송 안 꺼?
죄, 죄송합니다.
죄, 죄, 죄송합니다.
조용하 자자, 씨 새끼들아.
네, 알겠습니다.
다섯 시 반, 다섯 시 반, 다섯 시 반, 다섯 시 반에 일어나자. 다섯 시 반에 일어나자.